별을 굽다. 김혜순. 사당역 4호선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려고 에스컬레이터에 실려 올라가서 뒤돌아보다 마주친 저 수많은 얼굴들 모두 붉은 흑가면 같다. 얼마나 많은 불가마들이 저 얼굴들을 구워냈을까. 무표정한 저 얼굴 속 어디에 아침마다 두 눈을 번쩍 뜨이게 하는 힘 숨어 있었을까. 밖에서는 기척도 들리지 않을 이 깊은 땅속을 밀물져가게 하는 힘 숨어 있었을까. 하늘 한구석 별자리마다 쪼그리고 앉아 별들을 가마에서 구워내는 분 계시겠지만 그분이 점지하는 운명의 별빛 지상에 내리겠지만 물이 쏟아진 듯 몰려가는 땅속은 너무나 깊어 그 별빛 여기까지 닿기나 할런지. 수많은 저 사람들 몸속마다에는 밖에선 볼 수 없는 뜨거움이 일렁거리나 보다. 저마다 진흙으로 돌아가려는 몸을 일으켜 세우는 불가마 하나씩 깃들어 있나 보다. 저렇듯 10년, 20년, 50년 얼굴을 구워내고 있었으니 모든 얼굴은 뜨거운 속이 굽는 붉은 흑가면인가 보다.